으라차차내인생 육십육 회에서는 최미경과 백승주가 함께 커피를 마시면서 강차열은 결혼하자마자 미국에 가는 것이 좋지 않겠냐고 이야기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도대체 언제 정신을 차릴까요? 힘찬이를 버린 친모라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끼고 회개를 하기는커녕 친자식을 멀리 미국으로 보내버릴 궁리를 하는 백승주의 모습도 한심하지만 강차열을 끝까지 차별하면서 결혼과 함께 분리해낼 생각부터 하는 최미경도 참 냉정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최미경은 자신과 백승주가 결혼한 강차열 가족과 함께 살지 않기를 원해도 강인규가 마음먹지 않는 한 모두 강인규의 뜻대로 될 거라는 것을 잘 알기에 가만히 두고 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으라차차내인생 육십칠 회 예고편을 보면 방 안에 덩그러니 혼자 앉아서 이 방법까지는 쓰고 싶지 않았다고 고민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강차열이 미국에 가지 않고 강인규의 집에서 계속 살겠다고 말하자 계략을 꾸미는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미국 패션스쿨에 다니는 것이 꿈이었던 서동이가 굳이 미국으로 가지 않고 한국에 머물자고 이른 아침 강차열에게 전화한 것으로 보였는데요. 아마도 서동이는 결혼과 함께 강인규와 강차열을 분리시키는 것보다는 한 집에 살면서 가풍도 익히고 좋은 추억을 만드는 것도 좋겠다는 기특한 생각이었을 것 같습니다. 강차열 또한 아쉬워하는 강인규를 떠나는 것이 마음이 편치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은 좋은 뜻으로 한국에 머물겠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백승주에게는 마치 재앙처럼 느껴졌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백승주는 방혜란에게 결혼을 막지 못한 지금 상태에서 최선의 방법은 세 사람을 멀리 보내버리는 것뿐이라고 말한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이야기가 전개될 것 같다는 예상이 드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국으로 보내지는 사람은 강차열 내외가 아니라 결국 강성욱 내외와 최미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물려받게 되는 사람도 강차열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어째서 강성욱 내외가 미국으로 보내지고 강차열이 회사의 후계자가 될 것 같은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지난번 올린 영상에서 강인규의 친아들은 강성욱이 아니라 강차열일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강인규의 성품과 외형을 쏙 빼닮은 사람은 강성욱이 아니라 강차열이라는 사실과 강성욱에게 유독 냉정하게 대하는 모습이 출생의 비밀 때문일 거란 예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인규는 강차열 내외가 미국으로 가는 것을 더욱 아쉬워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게다가 미국으로 가게 되면 한국에서 후계 수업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강차열이 회사를 물려받을 확률은 적어지고 강성욱이 후계자가 되는 것이 확실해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최미경은 이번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강차열 내외를 미국으로 보내기 위하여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힘찬이의 생모라는 사실이 밝혀질까봐 노심초사하는 백승주 또한 함께 계략을 꾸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전에 예상했던 대로 강차열이 강인규의 친아들이 맡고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강성욱의 능력이 부족하고 강차열이 뛰어나다는 사실이 입증된다면 강인규는 최미경의 반대를 무릅쓰고 강차열을 후계자로 임명할 것 같은데요. 게다가 강성욱의 범죄가 알려지고 힘찬이의 친모가 백승주라는 사실까지 밝혀진다면 강성욱 내외는 더 이상 강차열 가족과 한 집에 살기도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강인규는 강성욱과 백승주 그리고 최미경까지 미국으로 가라고 제안을 할 것 같네요. 처음에는 강력하게 반대하던 최미경도 미국으로 가지 않으면 강성욱을 경찰서에 신고해야만 한다는 강인규의 이야기를 듣고 울며 겨자 먹기로 출국을 준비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누군가가 결국 신고를 하고 강성욱은 공항에서 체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강성욱은 회사도 물려받지 못하고 범죄자가 되어 감옥에 가게 되는 것인데요. 재벌 후계자가 될 줄 알았던 강성욱이 빈털터리 신세의 범죄자가 되고 자신은 최미경과 단둘이 미국으로 가게 될 처지에 놓인 백승주는 그제야 자기의 과거를 반성하고 힘찬이와 서동이에게 사죄를 할 수 있을까요? 백승주가 무릎을 꿇고 힘찬이와 서동이에게 사과를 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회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